같은 그런 단어 불쾌합니다.
お任せあれ。
<laughs>
進むか。
진나라 이후 고구려. 그렇죠. 고구려는 4세기 때 강력해지죠. 장수왕. 광개토대왕 장수왕 때 겁나 세죠. 그리고 5세기 때 3, 4, 5죠. 백제, 신라, 고구려죠. 아니, 백제, 고구려, 신라, 요순이죠.
進むか。
너 뒤로 빠져.
お任せを。
敵軍が我が領内に向け出陣しました。
마등이 안정으로 15,500 꺼지시고.
こうなったか。
힘이 많이 떨어졌나 보다. 티어도 그렇지만, 그래, 척박한 서량 땅에서 그렇게 니네가 살아남는 게 쉽지가 않을 거야.
進むか。構 わ
자, 마등이 나한테 자꾸만 놔주세요. 뿌잉뿌잉 이지랄.
失礼いた。お聞き。
한비 꺼져. 안 놔준다니까? 승상, 한나라의 승상이란 자가, 머리를 장착했네? 종행가, 귀곡자의 문화, 위나라의 재상, 전국시대의 어허, 이렇고, 악비. 세긴 세, 악비가, 중앙집권 못할 때라 아직 고구려가 세지 않았고, 안 놔줍니다.
行け
집에 가시고, 자, 가정전투 갑니다.
行 け。
가정은 또 누군지 아십니까, 역시? 가정에는 마속 아닙니까, 역시? 읍참 마속을 1억 원 냈던.
着手せん。
예, 어차피 등록 못하는데 그냥 콩밥 좀 먹이려고.
とひ。
기적의 등산가. 신속진 하나 터트리고 기도진에다가 극의료진 하나 가자. 스피커가 또 말썽이네요. 스피커도 하나 사야 되는데.
お任せを。お任せあれ。
기적의 등산가가 두 명이 있어요. 촉을 등산한 등애랑 가정 산 올라간 마속이랑.
承知。
쩔죠?
おいおい。この目が見届けるぞ。一心不乱に戦え。
愚策を悔いよ。
せいぜいあがくがいい。
かかれ。
一切軍略をもって敵を
공통점이 또 하나 있어요. 둘 다 처형당했습니다.
我が力見せるとき。
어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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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어.
お任せを。
我が策披露しよう。
承知。
아프다.
命が惜しく ば道 を開け。
쓸만한 게임 하려면 컴퓨터 얼마 정도 해야 되냐고요? 이제 뭘 하냐에 좀 다르긴 한데, 삼국지 할 거면은 뭐, 그냥, 졸라 안 좋은 컴퓨터 해도 되고, 뭐, 오버워치 하려면 그래도 나름 좀 뭐 대되지 않을까요?
漢王朝の武、戦慄とともに司令。お任せを。皆一気に勝負を決めよう ぞ。命が惜しくば道を開け。おら、おののけ。かしこまった。
아니면은 뭐, 고사양 게임들 하려면 그래도 한 100만원 줘야 되지
読み が甘かった。
お任せを。
않을까요? 뭐, CPU라든지 그래픽카드 정도는 있어야 되니까.
お任せを。お任せを。
보다 뭐, 메인보드 쓰고 하면은 뭐, 벌써 거기서 한 6, 70 가버리거나.
お任せを。お任せを。
我が一撃受けてみなさい。
おら、おののけ。おら、おののけ。
요즘에 막, 저는 970 샀지만, 요즘에 뭐 10 몇이지?
かしこまった。
1060 뭐 이런 게 있나?
隙はなかった。
1070인가?
かしこまった。
뭐 그 있지 않습니까?
おら、おののけ。
그런 거 꽤 비쌀 건데.
おののけ。かしこまった。
1050, 60, 70 이렇게 했나요?
お任せを。
나도 이거
お任せを。
1080, 1080까지. 와하. 그러니까 꽤 비쌀 거예요, 아마. 나도 이거 970 작년에 살 때, 작년 한 이맘때쯤 샀는데, 30 얼마 가지고 샀는데.
進むか。
너희들은 여기 왜 집합했냐? 아, 올라고? 가정은 부시자 좀. 부셨고, 됐어.
着手せん。血とひら。
자, 여기서, 기도진, 열, 강철기, 사망민, 전수진, 됐어. 오버워치 하려면은 그렇게 많이 안 비싸도 될 거예요, 아마. 예. 뭐, 오버워치가 엄청나게 초고사양은 아니지 않습니까? 제가 잘 모르지만.
かしこまった。かしこまった。かしこまった。
먹어주고. 제가 뭐 컴퓨터를 잘하는 컴잘알은 아니기 때문에 아주 기본적인 것만 알아서.
進むか。
おら、おののけ、おののけ、おののけ。かしこまった。かしこまった。承知。
これぞ老練の戦術というものじゃ。
さて、惑っていただくとしよう。
자, 버프 2개 써주고. 자, 마등은 정신머리 못 차리죠.
お任せを。
계속. 마등 빨리 죽이고 싶은데.
さーて、
お 任せを。
백도 가는 것 같다, 어때?
皆の者、力を示せ。
아니지? 아니구나.
かしこまった。皆の者、力を示せ。
자, 법정 집에 가시고. 다음, 다음.
全軍、今、全軍、今、かしこまった。
読みが甘く。
얘네 부대 한 또 열 몇 명 왔나보다. 또 나름 원기용 모아서 온 것 같은데 너희들. 자, 그 안 당해 이제. 자, 가비는 가서 백도 혹시 모를 백도 강화하고요.
お 任せを。
全軍、敵を蹴散らすのだ。
我が策、とくと味わえ。
お任せを。
견수진 터뜨리고.
おら、おののけ。
かしこまった。
1050?
かしこまった。
1050이 좋습니까?
侮るなよ。
물론 내 거보다 훨씬 좋겠지만.
こ れでも食らえ。おら、おののけ。
かしこまった。
내가 970, 98, 980도 있지 않나요?
全軍、敵を。
내가 엄청 고민했어요 그때. 딱 조금 더 기다리고 사기에는 방송 그게 그때 시작할 때라 좀
行くぞ。
お任せを。
애매했고, 980이 그때 조금 비쌌어가지고 그래서 970 좀 상위를 샀는데,
お任せを。お任せを。
我が力、思い知るがいい。
아, 사자부시 또 악비, 씨. 망할 놈의 악비.
お任せを。
사실상 얘네가 이게 마지막 같다.
おら、おののけ。
다음, 다음.
かしこ まった。
근데 나는 뭐 컴퓨터 본체 뭐 얼마에 사고 이거 떠나서 난 모니터를 참 저렴하게 잘 산 것
貴様らには激励まい。
曹孟徳の思考。
같아. 모니터를 중고로 샀는데 20, 이게 4인치인가 3인치인가 그런데 이거 진짜 좋은 거 샀거든요.
お任せを。お任せを。お任せを。
그 50대 아저씨한테 하나 샀는데
お任せを。
お前ら、一気に片付けんぞ。
모니터를 참 잘 샀어. 10몇만 원짜리를 거의 떨이를 주고 사서, 물론 연식이 좀 되긴 했는데 뭐 너무 잘 되고.
おら、お ののけ。さーて、戦の作法を教えてやるか。
かしこまった。
모니터 한 30인치 살라다가 너무 비싸서 못 샀거든요. 근데 한 24인치도 두 개를, 하나를 큰 거 쓸까 하다가 그냥 작은 거 두 개 쓰니까, 예, 괜찮더라고요. 프레임 때문에. 어차피 나이가 뭐 프레임 드랍 걸릴 게임 정도로 할 수가 없어가지고. 근데 요즘에 좀 드는 생각은 램은 좀 사야겠어요. 램이 지금 16기가인데 컴퓨터가 좀 딸리더라고요. 아니면 CPU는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컴을 조금만 더 잘 알면 뭐 이렇게 하겠는데, 메인보드를 내가 13pk 고사양이라고요? 아닐걸요? 고사양일 리가 없어요. 그래픽이 있다군데?
行け行け。
그래픽이 있다군데 안정으로 51,300.
敵軍が我が領内に向け出陣しました。
길 여기잖아. 게이밍 모니터 구입하면 프레임 걱정 없긴 하다고.
着手せん。
아, 그게 또 모니터랑도 또 프레임 드랍이 또 상관이 있구나.
血とひらめい。
자기들 말로는 250에 1기가 램? 그거는 좀 쉽지 않을 것 같은데. 그러니까 1기가 램? 장난쳐 지금? 세상이 어떤 세상인데 지금 1기가 램이 지금 우리 집에 옛날 한 2009년에 산 컴퓨터가 1기가더라 램이. 서든도 안 돌아가요 그거. 얼마 전에 컴퓨터 지금 보조 컴퓨터 고장나가지고, 옛날에 잠깐 고장났을 때 그거 열어서 램 집어넣었는데 1기가 램이 있는데 쓰지도 못해요. 누가 요즘 1기가 쓰나. 생산도 안 되지 않나요? 중고로도 못 팔걸 그거는. 자, 유연이 누구지? 유도인가? 내가 유씨 집안 애들을 좀 죽이긴 했는데.
承知。
반갑습니다. 어쨌든 이 시간에도 들어오시는 여러분들 정말 정말 고맙고 감사합니다.
お任せを。お任せあれ。
1시 15분을 달리고 있고요. 현재 서령 땅을 정복하고 있습니다.
かしこま っ
한때 하북에서 그냥 빌빌 싸던 조조인데 다 이겨내고
さて、惑っていただくとしよう。惑っていただくとしよう。
行け。関雲長。
중원에서 시작해가지고 중원
かしこまっ た。曹孟徳の思考、到底読めまい。お任せあれ。
백도어를 갈 것 같은데 쟤?
この目が見届けるぞ。我が策一心北斗。おらおののけ。お任せを。おらおののけ。お任せを。曹孟徳の思考。おのれ。
承知。かしこまった。今こそ好機。かかれ皆の者、力を示せ。
아, 경기력 있잖냐? 그렇죠?
さて、惑っていただくとしよう。
承知。ほら、おののけ。
버프랑 버프는 다 켜봐 한번.
お任せを。悪いが、今日の戦にはなれ。ほら、おののけ。
강화. 요즘엔 사무용 컴퓨터도 i3 뭐 5는 달지 않나요? 막? 엄청 빨라. 그건 아닌가? 우리 회사 컴퓨터가 i3던데.
皆の者、力を示せ。
さて、惑っていただくとしよう。
물론 단체로 맞춰가지고 i3 뭐 몇 이렇게 있던데,
進むか。深く。
컴퓨터 제가 한 3대 쓰거든요? 정확히는 2대 쓰고 하나는 서버 컴퓨터라 그런 거기도 하지만,
進むか。
그냥 i3 정도 사용하죠? PC방 중고 컴퓨터? 근데 PC방 중고 컴퓨터 안 사는 거라고 들은 것 같은데, 그거 너무 뭐랄까 사용시간이 오래돼갖고 쉽지 않다고 했던 것 같은데, 약간 어떤 느낌이면 그 자동차, 전시용 자동차 같은 그런 느낌?
進む か。進むか。進むか。
그러니까 너무 막 쓰고, 자, 너 뭔데, 진창. 굶어 뒤지는구나. 해산 때려.
お任せあれ。
자, 근데 손책은 몇 년째 지금 저기 처박혀 있네? 기다려.
進むか。
자, 엄한 오이. 자, 한 10만 명 같이 싸울 것 같다. 아, 그 정도는 아니네?
着手せん。
그래픽카드 PC방 판매용 사면 사기당한 거라고? 안 사고.
血とひら。
자, 일단은 여기서, 기도진 하나 뺐고, 달려오진 않겠지? 그 의료진 하나 해서 온젯 쓰고, 신속제 하나 터트리고. 지금 뭐 하다가 지금 컴퓨터 이야기가 나온지 모르겠지만.
承知いたした。かしこまった。
근데 그냥 진짜 만약에 중고를 싸게 나오면 살만은 하지 않나요?
承知いたし た。
PC방 컴퓨터?
全軍、敵を蹴散らすのだ。
かしこまった。貴様らには受けきれまい。
싼 마이로 살 거면은 나쁘지는 않을 것 같긴 한데.
おら、おののけ。行くぞ。
ないんだから。
敵をぶっ潰す。お任せを。お任せを。貴様らには受けきれまい。これぞ老練の戦術というものじゃ。一気に片付けんぞ。
어차피 소모품 될 거면 그 PC방 폐업하는데 진짜 싸게 팔 거거든요.
おれ。かしこまった。さーて、戦の 作法を教え て やるか。
그러니까 좋은데 싸게 파는 것들이 아마 있을 거예요. 좀 PC방 빨리 망한대. 그런데 그냥
今こそ火をかけよう。これぞ老練の 戦術というも のじゃ。
아, 불 뭔데 불. 아, 정말 불.
お任せを。かしこまった。
お任せあれ。
아, 물렸어 씨.
お任せを。これぞ老練の戦。おれ。
全軍、今こそ 奮起せよ。
얘네 나름 여기다가 사활 걸었나 보다.
承 知いたした。
엄청 많은데?
かしこまった。
者ども、気概を見せよ。
진짜 오늘 자살공 오지네 진짜. 회복.
悪いが、苦境の戦には慣れ。
お任せを。
지금 시간이 매우 늦었기 때문에 요 전투를 아마 거의 마지막으로 끝내지
侮るなよ。
全軍勝つべく して勝つのだ。
않을까. 이 전투가 한 그래도 10분은 갈 것 같거든요.
なんと。
お任せを。
자, 한수, 와. 이거 시작하면서 한수 처음 본 것 같은데 이번에.
お前ら一気に片付けんぞ。
자, 누구냐 너. 5반.
屈辱じゃ。お任せを。
全軍前進、恐れず戦 え。
서량 다 먹자고? 안정 공격하고. 이게 왜냐면 조금 저쪽 하북병력을 데리고 와야 될 것 같아가지고 내가 하는 게 조금 안정을 자꾸만 뺏기네.
かしこまった。
그리고 지금 내가 방송을 4시간 17분에서 못 터질 것 같아요. 좀 아파요. 물론 토요일이라 내일 쉬니까 좀 쉬면 되긴 하는데, 또 오늘 이렇게 많이 해버리면 또 내일 또 지쳐서 못할 것만 같아서 조금 해야 되지 않을까.
かしこまった。かしこまった。
我が力見せるとき。
혹시 모르니까 백도 하나만 가자.
か しこまった。
물론 여러분들을 좀 많이 보고 싶고 그런 이제 결과를 보고 싶은 마음은 알겠지만,
おら、おののけ。お任せを。皆、一気に勝負を決めようぞ。かしこまった。わしの本気を見せてやろ
자, 조져버려.
う。お任せを。
아, 그래도 진짜 여기까지 온 게 진짜 오늘 대단한 성과다.
おら、おののけ。
하북에서 두들겨 맞고 시간은 거스르는 자 쓰고 울고.
お任せを。お任せを。
돌격 밀어버려. 다음.
お任せを。
첫날 못 낸다고요?
者ども、気概を見せよ。
아, 3시까지. 그때 제가 그렇게 했나요?
お任せあれ。
다음날 세중국. 아, 그날 오셨구나. <laughs> 그렇죠, 이제. 현포희망이 조금 힘듭니다. 예. 다음.
お任せを。
희연포희망 할 때는 조금 사전에 좀 준비하고 할게요. 왜냐면 그 방송하는 날 그거 패치를 해버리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니까 뭐 낮방송이 됐건 뭐가 할 때 이렇게 좀 사전에 좀 전법 패치도 그렇고 뭐 이런 것들 저런 것들을 좀 미리 할게요. 왜냐면 그거는 아마 이거보다 더 힘들 거예요. 그 형주 그 영릉 땅에서 시작을 해야 되기 때문에.
かしこまった。
양평에 누구 탈주했냐? 와, 고유 탈주인이자 오졌다. 너 아직도 거기 있어? 한 몇 년째 양평 먹은 지가 언젠데 지금 아직도 콩밥 먹고 있었냐?
隙は なかったな。
대단하다.
お任せを。
든든하구만 역시 관우.
隙はなかったな。
お任せを。
근데 이게 점점점 시청자 캐릭터들이 상향이 돼가지고 시청자 이거 신무장 늘 때 이거 좀 빡세. 진짜. 진짜 빡세.
かしこまった。
これでも、暗い。
이번 편도 솔직히 고대무장이랑 신무장 없었으면 나름 수월했을 건데, 이거 물론 이제 내 부하가 되면 진짜 천군만마긴 한데, 어우 쉽지 않았어요.
この目が見届けるぞ。